됐고, 계속 프리만 뛸 순 없어. 제국령 가자. 일단 조금 정비를 해야 돼. 이번엔 조금 정비를 하고, 도끼 내구력 괜찮고, 도로테아도 내구력 괜찮은데, 일단 철의 창 위탁, 강철창을 하나 더 살까? 이것도 위탁. 얘는 내구력 괜찮네. 얘는 강철검 하나 더 사주고, 숍.
いらっしゃいませ。
무기점에서 얘가 강철창이 하나 더 있는 게 낫겠고, 투척창?
こちらですね。
투척창 하나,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こちらですね。
강철창 하나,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그리고 얘 아니야. 누구였지 하나? 얘도 아닌데? 얘를 강철검 하나만 그럼 사주자.
こ ちらですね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사주고, 기사단 길드에서 전력 보충 40원 매각.
빠갈란 거
こちらですね。
팔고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こちらですね。
팔고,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こちらですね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こちらですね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훈련용은 다 필요 없어. 개쓸모없어. 오케이, 요 정도
またのご
하고, 얘가 지금 이상해. 얘 지금 고장났어. 애가 이상해. 왜 이렇게 명중이 낮은 거야? 명중이 안 나오냐 여기에? 기술이 명중인가? 그거 아닐 것 같은데. 기사단 이걸로 바꿀까? 세이로스 용병단? 명중이 너무 낮아. 이거 잠깐 바꿔. 아 잠깐, 맵 좀 봐야지. 그냥 시작할 뻔했네. 아, 여기 저번에 거맵이네. 옛날에 했던 맵. 아, 여기도 좀 맵 그지 같은데. 그러니까 진입로가 너무 좁아 여기가. 힐러를 양쪽에 배치해야겠어. 힐러 양쪽에 넣고, 그래야 얘가 여기 반, 얘가 여기 반 이렇게 해서 커버를 해주고, 진입하는 애들은 좀 많이 두드려 맞아야 되는 애들이거든. 그렇긴 한데 저번에 얘 여기에 도끼병을 놔둬보니까 근접이 여기 좌우측 길에서 뒤에서 따라가면 할 게 없어. 차라리 미그를 일로 빼고 이렇게 시작!
한 칸 중.
おっしゃー、行くぜ。
얘가 일로 가서 계량. 좋지 않구만. 투구 부셔? 맞으면 6 달거든 내가? 어쩔 수 없어. 이렇게 가고
我が名はフェルディナント・フォン・エーギル。
창맨 공격. 투척창에 한번. 와, 미쳤구만. 아, 하필 여기가 페르디난드라서.
引きこもっていたい人生だったのに。
전투기술 저격 강철활 73%인데? 이게 87%? 오케이. 조금이라도 달게 하는 게 어디야.
戦いの空気苦手だ。
悪いな。
미리미리 좀 채우자.
私の力見せてあげる。
절로 가봤자 뭐 무쓸모니까. 이제 좀 나오네 명중이. 스매시로 철도끼로 해도 될 것 같아. 어? 안되네. 강철도끼. 그래서 찍자. 일단 하나라도 머릿수 줄여놓는 게 중요하니까.
どうかしら。何かつかめ。
일단 도끼술이 조금 올랐어. 지금 C까지는 됐거든?
行き ますか。
얘는 일로 가서. 오! 슈베르트 강력해. 어! 야, 이 멍청아! 야, 안 돼. 이렇게 가고
焦らず戦おう。
너 여기 있어.
行 きますか。
야, 그걸 못 맞추면 되겠니? 다시 맞춰. 명중 93%인데 한 대 치고. 아유, 이 똥멍청이 진짜. 이건 되돌리기 해도 답이 없나 보다. 이건 되돌리기 해도 노답인 것 같고.
先生、奇襲、有利思います。
경험치. 오, 장비 내구도도 올랐어.
舞台に上がるより緊張するわね。
얘는 저격을 아직 못 배웠어.
ねえ、いけるわ。
때려! 그렇지.
身の程が分かったかしら。
절대 반격해. 오케이, 페트라 잘했다. 아, 이거 초급 병관데도 마스터하는데 오래 걸리겠는데.
鍛錬の成果。
これで決着か。
오! 죽여! 오케이. 오, 아이, 피했다 싶었는데. 괜찮아. 한 대라도 피하기 어디냐. 이건 조금 거시기한데? 이건 안 되겠다. 미그 출동. 선풍창, 강철창 으로 얘 죽여.
勝算はあった よ。
일단 얘 죽이고,
この体。
그리고
おっしゃー、行くぜ。
훈련용을 플레이 100%니까 철도끼로 쳐. 그냥 100%고 얘 죽이고,
よっしゃー、大勝利。
그리고
俺は
私の力見せてあげる。
에데리가 죽일 수 있니? 솥밥이네. 철도끼 100%잖아. 이렇게 연계 없이 하기엔 조금 아쉽고, 공격 도라 로 살짝 한 대만 치고, 그리고 얘로 철도끼로 너의 이쁜 두개골을 보자.
立ち ふさがる者は倒すだけよ。一歩 前。
역시 경우 두 배씩 커서 얘가 특성이 잘 커. 페트라 11, 도로테아 10. 그럼 도로테아지. 공격 썬더 간다.
綺麗な花にはトゲがあるのよ。
이렇게 가고, 페트라가 그냥 가지 말고, 아, 라이브로 한번 회복 받고
支援感謝します。
그리고 가. 여기까지. 여기를 어떻게 하느냐가 또 중요한데, 얘가 23은 때릴 것 같거든?
我が名 はフェルディナント・フォン・エーギル。
선풍창. 와, 되게 센데? 하나밖에 못 잡네 얘 지금. 그러면 일단 얘로,
戦いの空気苦手だ。
얘는 뭐 한방이네. 얘로 때리면. 일단 앞에 얘를 죽여.
まあ勝てたからいいか。
앞에 얘 잡고 얘로,
引きこもっていたい人生だったのに。
야, 얘 여기 가면 오지게 맞네. 4대 남았는데? 3대는 조금 에바자네. 3대는 좀 에반 것 같고. 아, 얘로 잡고 싶은데. 72%, 87%, 87%에 걸자. 오케이. 이러면 잡을 수 있어. 이렇게 하고 얘로 열로 가서 선풍창, 강철창 하면 잡지 뭐. 선풍창 밖에 없네. 선풍창으로 가자.
光栄に思いたまえ。何？
아, 뭐야, 오지도 못하네. 저격 피해. 아, 이걸 못 피해? 여기까지만 가자.
한 턴 봐야겠다. 회복, 리브로.
いい働きね。
대충 회복시켜. 그리고 얘로 여기 가지 말고, 얘도 응원이 있던가? 얘로 여기서 응원하고,
貸しにしておいて。
얘로 여기 가운데 또 응원하고, 얘로 투구 뿌개기, 투구 부셔 마세이.
助かります。
오케이, 미스. 좋았다. 대기하고 또 보내. 그리고 얘로 여기서 인순으로 한방.
はあ、柄じゃないんだけどな。
그리고
成長。
얘가 일로 가서 창으로 또 선풍창. 아, 이거 좀 아까운데? 이렇게 하지 말고 얘가 여기서 전투기술로 저격으로 얘를 잡고, 그리고 나서 페르디난드가 일로 가서 선풍창을 쓰면, 그래도 안 죽네? 도와주는데도? 이게 안 죽는다고? 계략도 안 되고. 아, 아깝네. 오, 30! 잘 되겠다. 빡, 빡, 빡. 10렙. 이렇게 하고 피해! 아, 못 피했어. 그리고 이쪽은 이제 뭐 할 일은 이제 거의 끝난 것 같고, 베르데나타로 강철활로 곡사, 강철로 요 정도 패고, 그리고 페르디로 가기 전에 여기서 회복.
ありがたい。
그냥 더 나중에 배운 좋은 걸로 회복해줬다. 가까운데. 일반 공격으로는 못 잡지. 선풍창. 아, 20을 못 때려? 아, 좀 충격적인데? 야, 그럴 거면 그냥 때려라. 어차피 잡지도 못하는 거 대충 패라. 뭐 얘로 팼으면 잡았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. 리브로로 얘를 회복
よいしょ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하고, 여기서 최대한 3명을 다 잡고 싶은데 일단 페트라로 얘를 잡고, 페트라로 잡지 말까? 휴베르트로 잡고, 휴베르트로 잡고 하면은 지원이 둘이 붙었으니까 휴베르트로 잡고 페트라로 얘를 잡으면 또 지원이 또 둘이 또 붙잖아?
ご 苦労様でした。
이렇게 잡고,
火の精霊、加護感謝します。
그 다음엔 얘로 너 혹시 여기서 얘 잡을 수 있냐? 트론도 못 잡네. 와씨, 똥파워야 에델가르트. 기냥 죽여. 그러면 에델로 얘를 잡고,
これが私の力よ。
역시 얘 명중률 올려주는 애를 붙여주길 잘했다.
一歩前進かしら。
아, 얘는 레벨이 왜 이렇게 빨리 오르는 거야? 그럼 얘로 우리 트론으로 그냥 한 방에 죽여. 끝.
私だって鍛えてるのよ。人は
스테이지 클리어. 4턴 걸렸대. MVP겠지. 엄청 지 혼자 다 날라다녔어. 혼자 14렙 됐어 지금. 주인공 안 키우려고 안 갔더니 혼자 날라다녔어 아주.
ありがとう。
온라인 랭킹.
あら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에델이 확실히 1위네. 역캐들이 1, 2, 3, 4위네 그냥. 그리고 흑수리반을 확실히 사람들이 많이 했나봐.
感 謝です。
에델이 1위인 거 보니까. 누구 생일이니? 클로드. 다가와야 하자. 아이, 뭐 하지? 하지 말걸, 씨. 아씨, 진저티는 싫어할 것 같고, 허브?
悪 いな、待たせたか。これでも走ってきたんだぜ。ありがたいね。
과연, 제발.
あったまるね。
별론가 보다, 씨.
あ。
おお。
계략? 역시 얘 계략맨이었어. 얜 계략맨이기 때문에 이런 거 해줘야 돼.
おお。
다음. 함께 먹고 싶은 요리.
いや。
아유, 씨. 망했다, 씨. 일단 내가 차도 못 맞췄어. 얘가 좋아하는 차가 아닌 것 같아.
あ。
선생님, 첫사랑 얘기해주세요.
そうか？
아유, 미쳤다, 씨. 야, 가.
やるね。
아이, 그냥 선물이나 보낼걸, 씨. 야, 다가야 앞으로 하지마. 선물 보내, 생일날.
おっと、長居しちまったな。
짜져. 어? 오르긴 하네? 안 오를 줄 알았더니 올랐네. 아유, 야. 추천 레벨이 7이야? 아유, 애기애기하네. 이거 오토로 돌려도 깨겠다, 야.